안녕하세요. 하늘나는 배스입니다. 오늘은 어은돌로 나왔습니다. 어은돌에 오늘 벨리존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벨리존에서 벨리존 매니저 신 빈바늘님이 새로 런칭한 앞으로 가는 벨리보트 더 보트입니다. 요 빨간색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이 더 보트입니다. 멋있습니다. 벨리들이 쫙 나가는 모습이. 만선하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우, 발 시려. 씨. 야씨, 그때 영흥도 갔을 때 커피색이었잖냐. 응? 물이 이래야지. 체크, 체크, 무전기 체크. 무신, 여긴 하나배 카피.
네, 아주 양호합니다. 네, 전 잘 들립니다.
자, 오늘은 어은돌로 나왔습니다. 천리포로 갈래다가 어은돌로 나왔습니다. 어은돌 포인트는 전 잘 몰라요. 여기 어은돌 자주 오시는 분, 어은돌에 대해서 바삭하게 아시는 분 오늘 만났습니다. 자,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빈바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나님 반갑습니다.
벨리존 카페를 운영하는 매니저분이시고, 그리고 이번에 국내에서 처음으로 앞으로 가는 벨리보트를 개발하신 분이십니다. 그 벨리보트에 대해서 한번 장점 좀 한번 얘기 한번 해줘 보세요. 그 시청자분들한테.
아주 간단하게 앞으로 갑니다. 모든 벨리보트는 뒤로 가는데 더보트 S9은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빠른 벨리, 그리고 가장 안전한 벨리.
아, 그리고 실용신안도 이번에 그 다 등록하신 거죠?
네, 등록됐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실용신안까지 다 등록된, 국내에서 순수 기술로 개발된 벨리보트입니다. 앞으로 가는. 아, 저도 예전에 벨리보트를 많이 타봤지만 주행을 하다 보면 목이 엄청 아픕니다. 뒤로 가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그의 단점을 완전히 해결을 했고, 아, 그리고 밑에 보면은 부력이 벨리가 전체에 바닥에 닿는 게 아니고 일부분만 닿기 때문에, 예, 저항이 적어서 잘 나가는 거겠죠. 그죠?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포인트,
네, 오늘 즐거운 조과 조행하십시오.
예, 오늘 포인트 좀 많이 좀 가르쳐 주세요.
예.
<laughs> 네.
가시죠.
예?
들어오라 그러는데?
이 해무가 아까 우리 띄울 때보다 더 많이 꼈잖아. 어? 그러니까 가지 마. 지금 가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 사실. 이게 누가 이렇게 카톡을 보내. <laughs> 이거 휘파람 소리 나는 거 보면 우리 방인데, 이거. <laughs> 와, 누가 벌써 굴삭기 벌써 잡았어.
벌써요?
세 마리 털렸대, 잡고서.
아능항요.
가도 된댄다. 가자. 자, 출항해도 된다는 해경의 방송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제 보이네. 가 있는 사람들도. 저기 보이잖아, 사람들도. 예, 가자고요. 정조니까 어초 타러 갈까? 지금 정조니까 거기 어초를 먼저 가자. 지금이 6시 33분, 1시간 후에 정조입니다. 만조기 때문에. 그래서 어초, 요 앞에 어초를 먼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초를 한번 가서 보고, 상황을 보고 어초에 아무것도 없으면 다시 일로 나와서 광어 포인트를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와. 여기 어초야 정확하게. 지금 물이 이 연안으로 흐르거든. 응? 여기서 저 뒤 연안으로 그 흘러가면서 어초를 지나가게 될 거야. 걸리는 느낌이 있으면은 바로 띄워줘야 돼. 20m.
거의 조류가 안 가는 느낌이에요.
아니야, 가.
깊어서 그런가?
응, 너 여기서 오다 보면 걸릴 거야, 바닥에. 그 어초에 걸릴 거야, 아마. 그 타고 넘어야 돼, 어초.
많은데요?
짠챙이들이지.
아, 예, 광어는 자동 수색 된다고 그래서 지난번에.
투둑 투둑거리고 이렇게 다 슬쩍 들어보면은 약간 무거운 듯해. 그럼 훅셋 한번 까보는 거야. 까. 그럼 이게 어초기 때문에 잘 걸린다고. 응. 아유, 걸렸어. 빨리 들었어야 되는데 늦었어. 야, 어초가 빈 거 같아. 나가자. 더 할 사람은 하고. 절로 나가면 이제 어탐하고는 관계없이 낚시할 수 있으니까.
저 고뿌리 말씀하시는 거죠?
예.
저 고뿌리.
저 철탑에서 저쪽 저기 벨리 가 있는데. 그렇죠. 아니, 자갈밭이라기보다도 나 여기 프로펠러에 뭐 걸렸어?
아니요, 하나도 안 걸렸는데.
근데 왜 가이드가 동작을 안 하지? 죽었나봐. 아이씨. 예, 아까 타고 갔었는데.
가위도 안 움직여요?
예, 나도 페달로 다녀야 돼. 그러면 저거 들어야지. 저항 받으니까.
바다 첫 고기입니다, 형님. 아, 첫 고기세요? 예.
자,
바다에서 잡은 첫 고기예요.
축하해.
빨리 나가서 소주 한잔 하실까요? 그럴까요?
아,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
쳤습니다. 바다 쳤어요.
아,
아우, 팔이야. 무서워. 아우, 방금 무서워.
그 이빨 잡지 마라. 배스 잡듯이 큰일 난다. 그거 송곳이라 손가락 콱 찔려.
어우,
어, 좋네, 씨알.
사자 돼요, 선생님.
아이야, 오자다, 오자.
사진 한 방. <laughs>
오자야, 오자. 사진 찍어줘?
예.
아, 이거 굉장히 귀찮은 존재네, 이거. 옆에서 사진 찍어라, 뭐해라, 이거. 아.
쳤으니까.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아,
그러게. 아, 너무 오래 주물르는 거 아니야? 그거 하나 가지고 또 사이즈까지 이제 5자 넘는다. 야,
네, 한번 재보려고요. 얼마나 나오나.
너 그 닭 사온 약발이 먹혔어.
그러네요. 아, 다음부터는 닭을 사갖고 와야겠어요. <laughs>
근데 그걸로 끝이야. 두 마리 사왔으면 두 마리 잡는데 한 마리밖에 안 사왔잖아.
아, 그렇구나. 아, 어쩐지 한 마리 더 사오고 싶더라. <laughs>
<laughs>
낚시라는 게
아우 씨.
입질이에요?
응. 걸었습니다. 오우 씨, 터졌어. 아씨, 큰 거 걸어서 터졌어. 아씨. 아, 줄이 나갔어. 줄이 나갔어, 줄이. 아, 환장하네.
입질 받으신 거예요, 형님?
랜딩하다 나갔어, 줄이. 에이씨, 모다도 끊어지고. 아이, 참나. 왜 이러냐. 왜 이럴까. 씨, 쓰던 거는 그래도 버리고 왔어야 돼. 그거 이거 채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고, 에휴, 버리고 새 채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에이, 저거를 너무 내가 저거를 안 조여줬나? 드랙 조절을 좀 너무 빡빡하게 해놨나 봐요. 에이, 좀 풀어놔둘걸. 에이, 라인이 먹어갖고 끊어졌습니다. 좀 엄청 무거웠는데. 에이, 입질만 신나게 받았어.
아유, 랜딩하다 털리겠다면서요.
아, 씨, 그거, 드랙을 너무 잠갔어. 드랙이 좀 풀어졌었어야 되는데 드랙이 안 풀리고 그냥 끊어져 버렸어.
라인 끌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유, 아깝네.
오, 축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걸었다.
걸었습니다. 이야, 아까 한 마리 터트리고 걸었습니다. 에휴, 명가하고 갑니다 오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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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얼굴 좀 보자. 이렇게 안 나와. 이놈 또 올라와서 또 털을 나와. 또 글로 들어간다. 글로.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살살 달래야지, 살살. 오, 일로 일로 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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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짜. 아이고 씨. 이게 햇볕이 좀 나야지 나오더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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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헤! 뭐 네가 푸덕거리면 어떡하냐. 그러다 나 다리 다치면 어떡하려고. 네 책임질게? 에휴, 비켜봐. 아, 그치. 얘는 착하네. 야, 이거 저번에 이거 끼는데 하도 고생을 해갖고요. 이 끝을 다 이렇게 빼주고 갈아왔어요. 이번에 끼기 쉬울 거야 아마. 어디 보자. 벌려. 벌려봐 엄마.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이, 힘이 장사네. 잠깐만 이거 좀 끼자. 으차. 누가 이렇게 놓고 나면 내 옷에 비린내 투성이잖아. 응? 어이구.
오, 사이즈 좋다. 한 번 더.
야, 단톡방에 올려.
네, 단톡방에 올릴게요. 물렸구나, 이거.
잡았어?
잡은 거 같은데요?
잡았는데, 그거 봐. 에휴, 그게 이제 <laughs> 얻어 걸린 거라. 와, 산전님도 한수했습니다. 오늘 참석한 사람들 전부 다 한수씩 했습니다. 잘 넣어. 와, 축하해. 축하.
얻어 걸렸어요, 얻어 걸렸어요.
그러니까 얻어 걸렸지. 밑걸림이 아니고.
네.
봐, 내가 여기 포인트라고 그랬잖아.
네, 딱 그 포인트인데요? 아까 잡으셨던
응, 예, 고기. 딱 그 자리.
딱 그 자리.
응.
역시.
네.
자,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무슨 색 웜으로 나왔어요?
네, 핑크 웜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이야, 오늘은 핑크가 대세네.
네, 아주 그냥 자연산 하얀 거.
이야, 이뻐요.
네, 사이즈는 조금 아쉽다, 그죠?
예.
사이즈는 작은데. 감사합니다. 아, 하나매님 따라다녀서 결국 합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본장이는 어디 갔어? 오, 걸었어. 걸었습니다. 또 하나. 자, 뭐냐? 자자자자자. 자자, 얼굴 보자. 아이고,
아, 광어.
얘는 그렇게 크진 않네.
되네요. 광어 사이즈.
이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야, 얘 고기 먹다가 뱉어놨어. 지금 얘네들 피딩 타임인가 보네. 이거. 자, 얘가 이거 먹다가 뱉어놓은 겁니다. <laughs> 웜이 찢어졌어. 얘가 델랭델랭델랭해. 한 번 더 쓰자. 밥 먹자. 일로 와, 일로. 야, 본장이 너는 점심 갖고 왔어? 김밥?
오, 크네요.
야, 이거 너 두 개 먹어.
아, 저요?
난
나랑은 돼요, 형님.
아니, 세 개 사와서 너 두 개 주려고. 난 하나 먹고. 이거 난 요만한 빵 하나 해. 빵을 줄까 그럼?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가 빵 먹어, 내가 밥 먹을게.
저 빵 잘 안 먹어요.
아니, 저 삼각김밥 되게 많아요.
그래?
드릴게요. 저
얼마나 많으시길래 또 되게 많다고 했어요.
아, 난 두 개.
세 개나, 아, 세 개 있어요, 지금.
아, 그래. 그러면 내가 두 개 먹고 저기 하나 줘.
네.
내가 하나 주고.
저 지금 배가 고파서 차에서 하나 먹어버렸어요.
아, 그랬어?
지금 두 개 갖고 왔다가.
일로 와, 일로. 원래는 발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카약들을 다 엮어. 떠내려가지 말게. 민물에서는 안 떠내려가. 근데 갈짱가지 모르겠어, 얘기가. 있고 싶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고기 잡으면 이제 고기 욕심에 간다고 그런다, 이제. 고기 집에 갖고 가려고. 왜냐면 자고 나오면 못 갖고 가잖아. 응? 고기 갖고 가, 빨리 집에 갖고 가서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나도 그랬거든. 걸었다!
뭐냐 뭐냐 뭐냐. 천천히 천천히. 오이, 사이즈 되네. 자, 감사합니다. 아, 예, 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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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지마. 됐어. 에이씨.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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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그래서 됐어. 기다려. 이거 할 동안. 예. 어휴, 어휴. 가만있어. 아휴. 좀 뻗대지 좀 말고. 예. 보자. 야, 이번에 웜 갈아야겠다. 예. 웜이 잘간잘간 씹어가지고 쓸 수가 없겠어. 또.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laughs> 요놈 봐라. 쇼를 한다. 억울한가 봐. 핑크 웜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웜이 두 마리 잡고 나니까 다 찢어져 가지고 워터멜론으로 바꿨어요. 이거 못 쓸 것 같아. 찢어져 갖고 버려야지. 예. <laughs> 카약을 끌어. 텅텅 그래요. 바람이 터졌습니다. 지금 바람이 터져서 잔물결이 쫙 일고 있습니다. 아, 벨리 많이 오셨던 벨리 분들도 많이 철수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별로 별로 없고, 아, 저희도 내일까지 안 할 것 같으면 이제 슬슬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중에 날씨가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11시, 12시, 그러니까 13시, 뭐 15시부터는 비가 오는 거로 예보가 돼 있어서 12시까지만 하고 와야겠다. 근데 12시까지도 날씨가 계속 흐린 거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유, 이번 낚시는 그냥 가갖고 바다에서 뱃놀이 하는 거로 만족해야겠구나 그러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또 런칭하는데 해무가 껴갖고 해경이 못 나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항 입구에서 머물러 있다가 안개가 조금 걷혀갖고 풀려가지고 통제가 풀려갖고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상했던 것과 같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흐리지도 않고 해가 나가지고 그 아침에는 고기가 안 나오다가 햇살이 퍼진 한 9시 반, 9시 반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도 전부 다 골고루 손맛을 봤고, 저도 60 넘는 거 하나, 50 후반 하나, 그리고 한 30점 넘는 거 하나, 이렇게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상쾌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회원님들도 골고루 다 잡아가지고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장마가 올라온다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장마가 오면은 장마 끝날 때까지 조과도 현찮고, 또 오는 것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못 오게 되면은 실내에서 다른 영상으로 대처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자, 제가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 얼마나 잡았나 한번 보자. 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이렇게 세 마리 잡았습니다. 가자. 이거 하나 갖고 가. 어느 놈? 큰 놈으로 갖고 가. 이거 두 번째 놈으로 갖고 가. 큰 놈은 저기. 그래서 뜰채 주면은 뜰채에다. 예. 야, 일로 와. 이거 가져가. 뜰채. 예, 나한테 뜰채만 디밀어야지. 뒤에 있다, 뜰채. 예. 아, 그냥 꽂으면 되겠다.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네.
근데 꽂아, 지금 바로. 자, 이거 또 가져가.
형님.
아니, 다 찍었어. 어. 누가 너가 조그만 거 잡았지?
예.
너 조그만 거 잡아서 큰 거 갖고 가고. 어, 이거 가져가. 이거 풀러.
갖고 와도 못 돌아가요.
난리 나버렸어요. 난리 나버렸어.
감사합니다.
부력 뜰 테니까 떠, 얘는.
테스트 한번 해본 거예요.